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임자년에 태어나서 정미월주, 계해일주, 갑자시주, 계해일주가 미월에 자시에 태어났습니다. 아, 성별은 건명 남자분인데 금년에 마흔아홉 살이네요. 어, 계수가 어, 수가 태어났는데 수가 다섯 개예요. 그리고 이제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없고, 내가 계수 물로 태어났는데 물이 너무나 강해. 여기서 배우자는 어, 생극제화로 보면은 내가 극하는 것이 여자니까 수극화해서 정화가 여자입니다. 정화가 내 아내인 거예요. 에, 정화가 아내인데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남자를 결혼 안 하고 피해야 되는데 결국은 인연이 되다 보니까 결혼을 해서 어, 늘 부인이 항상 시들시들 아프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거예요. 그 의사들 이 얘기 들어보면 어, 스트레스가 마음 조마리게 긴장하고 사는 것이 만병의 근원이다. 어, 그것이 오래되면 다 그걸로 인해서 병이 크게 도지고 암이 걸리고 그런다는 건데, 에, 물이 너무 많으니까 이 불은 숨을 못 쉬는 거예요. 꺼질까 봐서. 에, 지금 임자 계해 속에 불이 갇혀 있어서 꼼짝도 못해. 거기다가 또 어, 정임 합목이 돼가지고 또 어, 목으로 변했고, 어, 그래서 이래저래 상당히 부인이 어려운 사주인데, 에, 또 다른 거는 너무너무 부인한테 말을 거칠게 하는 거예요. 말을 말을 거칠게 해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지금 살아가는 운이 임자대운을 살고 있어요. 어, 서른두 살 때부터 신해 임자 계축 삼십 년을 해자축 북방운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삼십 년이 지독한 운이 나쁘다. 초반 신유술도 나빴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육십 년이 운이 나쁜 겁니다. 이분은 육십 년이 반대운 기신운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육십두 살 가야 갑인 을묘 병진이 들어오니까 너무너무 운이 늦게 들어와서 말년은 좋을 망정 인생살이가 다 힘들게 살아왔다 그러는 거예요. 거기다가 올해가 또 경자년, 그렇잖아도 물이 많은데 물물이고, 어, 양력으로 오월 달에 임오입니다. 임오. 또다시 임오는 또 물이고, 그러니까 대운, 연운, 어운 전부 다 물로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오는 또 좌우충 좌우충 하니까 아내가 꺼졌다. 물이 꺼졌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운에서도 꺼르고 꺼졌고 연운도 나쁘고 대운도 나쁘니까 전체가 나쁜 거예요. 이거는. 그래 헤어날 수가 없죠.
아, 여기서 이제 여자가 아내가 살아나려면 이혼하고 밖으로 도망가는 것이 자기가 살라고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이혼도 못하고 시름시름 아프다가 결국은 꺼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들 비건 겁재가 태강이면은, 남자 사주에 비겁이 태강이면은 여자들은 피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다른 말로 말하면은 여자가 죽는 사주, 아내가 죽는 사주, 아내 잡아먹는 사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사주는 계수가 비겁인데 너무나 강하고 운때도 또 단체적으로 물이 들어왔고 불이 쓸려가 버리는 겁니다. 촛불같이 강가에 강뚝에 촛불 하나 켜져 있는 게 훅 하고 꺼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무시무시하고 또 자기도 장사나 직장이나 하는 것마다 안 되고 실패해서 어렵게 살고 생활도 어려운데 부인까지 병원에 늘 들락날락하니까 또 그것도 어렵고 그래서 이래저래 어려워서 인생살이 고달픔의 연속이었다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또 개인적으로 이분도 단명살이 두 개나 가지고 태어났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육십두 살까지가 가기가 벅차다. 육십 살까지가. 지금 임자 계축이 다 어려운 운이에요. 그래서 본인도 애로사항이 많이 있다. 건강 조심해야 되고, 이런 사람들이 술을 좋아하고 술을 좋아하다 보면 간이 안 좋고 또 심장이 문제가 되고 그래서 혈압도 있고 신장병, 요도계통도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모로 안 좋아서 본인 건강도 문제가 된다. 그래서 다음 운이 충무, 저, 계축대운인데 축미충 정계극이 돼서 자기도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누구나 편관이 기신운일 때 많이 죽어요. 칠살운일 때, 상관 기신일 때 많이 죽고, 그 사람이 다음 대운이 편관 칠살운입니다. 그래서 본인도 각별히 조심해야 된다. 거기다 단명살까지 두 개씩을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더욱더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그 여러 가지로 참 어려운 사주를 해설해 봤습니다.